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권력입니다. 그 어떤 경우가 됐든 권력을 사유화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어떤 죄의식도 없이 당당하게 명품을 수사하는 장면을 보고 더 이상 안 되겠다라는 절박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 윤석열 대통령께 묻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대통령 부인, 본인 부인인 김건희 여사 명품 수수 의혹에 대해서 이제 해명해야 됩니다. 그리고 인사 개입과 관련된 부분에서도 분명한 입장, 사항들을 밝혀야 됩니다. 대통령 비서실장이라 통해서 올해가 가기 전에 분명한 입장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국민은 지켜보고 있지만 언젠가 국민의 분노가 윤석열 대통령에게 향할 것임을 엄중하게.